이제 먼저 이제 계축이라는 이제 글자를 뜯어보면 이 축도 안에 계신기가 있죠. 이 신금은 이거는 금의 껍데기예요. 왜냐하면 이게 해월에서 이게 갑목이란 뿌리가 생겨나죠. 그리고 자월에서 이 뿌리의 자생력을 극대화시키죠. 그리고 축월은 이게 봄으로 넘어가기 이게 직전이잖아요. 이 축월까지는 이게 이 씨앗의 껍질이 달려있어요. 이제 우리가 보면 이제 씨앗의 껍질을 깨고 이제 그 안에서 이제 뿌리가 나오죠. 그리고 한동안 그 뿌리에 이제 갈라진 껍질이 그대로 달려있죠. 달려있다가 이제 일정 시간이 되면 떨어져서 없어지죠. 그 이제 뿌리에 달린 이 껍질이 그 씨앗의 껍질이 이게 축충의 이게 신금이에요. 그런데 천간에 이렇게 계수가 떴죠. 이건 어떤 이 자월의 힘이 어느 정도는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계축이라는 건 좀 뭐 축축하고 여전히 좀 응축되어 있고 뭔가 좀 이렇게 걸리적거리는 느낌 있죠. 만약에 이게 이제 계축이 아니고 뭐 신축이다. 그러면 이제 그 의미는 달라지죠. 신축이라는 건 이 신금이랑 껍데기가 이렇게 천간에 뜬 거잖아요. 신금이랑 금의 껍질은 어찌되었든 이제 떨어져서 없어져야 하는 건데 이게 천간으로 솟았죠. 이건 우리가 보면 이제는 좀 버려야 할 감정들 있죠. 그게 뭐 미련이든 뭐 연연하던 거든 뭐 후회든 그런 감정들이 이제는 뒤로 밀려나서 이제 떨어져야 하는데 그게 나를 앞서버린 거죠. 이제 그래서 계축이라는 건 내가 움직임에 있어 뭔가 불편하다는 거예요. 반면에 신축이라는 건 내가 움직일 수가 없다는 거죠. 계축은 나 스스로는 자발적인데 어떤 방해 요소가 있는 거라면 신축은 내가 나를 막아서는 것이나 마찬가지죠. 이제 그렇게 해석이 달라지는 거예요. 어찌됐든 계축은 이런 글자죠. 그리고 계축월 이제 축술형이 되려면 내 팔자에 이제 술토가 있는 거죠. 이 술토라는 거 뜯어보면 이 안에 신정무가 있죠. 근데 제가 늘 얘기하는 거지만 이 술토라는 건 굉장히 이거는 예민한 거예요.
왜냐하면 이 술토 역할에 따라서 이제 해월에서 갑목이란 뿌리가 돋아날지 말지가 이제 결정되는 거거든요. 이 술토 안에 정화가 있죠. 그리고 이 해중에 보면 임수가 있죠. 이 정임합으로 인해 이제 갑목이란 뿌리가 돋아나는 건데, 만약에 이제 정화가 너무 강하다거나 혹은 임수가 너무 강하다거나 하면 균형이 무너지겠죠. 그렇게 되면 이 갑목이란 뿌리가 생겨나지를 못해요, 이게. 그래서 팔자에 술토가 있는데 만약에 뭐 병화가 있다. 그럼 이 병화로 인해 이 술중 정화의 힘이 강해지겠죠. 이러면 화로 그 균형의 추가 이제 기울어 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이 돼요. 특히나 어떤 부분에서 까다롭냐면, 뭐 우리가 보면 뭐 뭔가 막 일을 마무리함에 있어 좀 꼼꼼한 걸 떠나 거의 집착에 가까울 만큼 하는 그런 사람들 있죠. 이게 이제 그런 사람들의 성향과 비슷해요. 근데 반대로 화가 아니라 이제 수로 그 균형의 추가 기울어 버리면, 뭐 예를 들어서 술토가 뭐 화약하면서 뭐 임계수로 수왕하면 이제 그렇게 되겠죠. 그렇게 되면 사람의 성향도 완전히 달라요. 이게 수로 이제 그 추가 기울면 마무리가 아니라 뭔가를 뭐 시작하거나 이게 진행함에 있어 또 거기에 또 집착에 가까울 만큼 매달리는 거예요. 그러니 화수 어디로 기우냐에 따라 완전히 해석이 달라지는 거죠. 자, 그러면 일월 계축월의 축술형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이 계축이라는 건 내가 움직임에 있어 뭔가 불편하다는 거라고 했죠. 그리고 술토는 뭔가 굉장히 예민한 상태에 있는 거죠. 그럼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괜히 짜증난 날 있죠. 그럴 때 누군가 툭 건드리면 어떻게 돼요? 다른 평소 같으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지만 그런 날에는 폭발하죠. 그게 이 계축월의 축술형이에요. 그런데 그 폭발하는 주체가 어찌되었든 술토를 가지고 있는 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계축월에 축술형이 걸리면 조심을 해야죠. 이게 좋게 해결될 수 있는 일도 커질 수가 있고 작게 끝날 일도 키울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손재수가 되기도 하죠. 이게 재물을 잃는 거예요. 뭐 시비 같은 것도 조심을 해야 되고, 뭐 괜한 작은 다툼이 큰 다툼을 얼마든지 번질 수가 있기 때문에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애초에 피해버리는 것도 하나의 개운법이 되죠. 그런 식으로 피해버리면 내가 잃을 걸 최소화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 계축월의 축술형이 되는 사람들은 특히나 이런 부분에서 이제 조심을 할 필요가 있죠.